뭐야? 아, 얘 계속 살려달라고 하네. 로즈. 두 번째 나한테 구조 요청 왔거든. 로즈 합류. 로즈. 음. 오자마자 낙서하고 있네. 그렇네. <laughs> 아, 이거는 미간은 안 떨어뜨리고 청소는 됩니다. 청소하면 그림 지워져요. 뭐야? 한잔 했는데? 잠시만. 이거 어린애면 중독 걸려가지고 취기 달아오름. 아이고 어질어질한데? 이게 대체. 아, 요겁니다. 요거 지금 교육하는 거. 여기 지금 칠 초 전에 교육했네요. Parry? Long sword로 parry하는 방법을 알려준 건가요? <laughs> 뭐, 뭐 하는 거지? 롱 소드를 어떻게 휘두르는가? 플라즈마 소드의 사용 방법. 메이스 스윙하는 방법. 어? 어, 됐어요, 됐어요. 이벤트 떴어요. 아, 아, 이 유아입니다. 강인함 안 떴네요. 강인함 없으면 사람 아니야. 미친듯이 일해라, 그냥. 아, 그러고 보니까 유전자 이전할 수 있습니다. 어, 어, 잠시만요. 장미 뱀파이어로 만들 수 있나 봅시다. 어, 어, 징그러워. 뭐야, 뭐 하는 거야? 어? 씨, 뭐야. 아, 아, 그대로 가져가네요. 뱀파이어들. 어? 장미의 성장 순간. 여기, 요거만, 요거만 집중해서 보세요. 아, 강인함 안 떴어요. 망했어요. 강인함 한 번 더 있어요. 열세 살 때 한 번 더 찍을 수 있습니다. 어? 어, 죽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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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, 됐다. 아, 이거 불사라며. 죽음이 없습니다. 근데 다리는 잘리는데? 이건 어떻게 된 거야? 아니, 나 그럼 개, 개욕 먹는데? 나 안 되는데? 여기서 자면. 잤는데 다리가 자란다? 그러면, 그럴 수도 있어. 모르지. 이거 모를 일이야. 모를 일이야. 아, 젠장. 아, 이거 다리 또 잘못 달면 안 된다. 진짜 욕먹는다, 나. 사실 그러면 안 되고, 얘가 깨어나면 어떻게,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? 넣지 말고. 얘, 얘가 깨, 잠시만. 잠시만. 나, 장미 죽으면 나 졸라 욕먹는다. 아! 아하하! 젠장! 어? 장미 성인 됐다. 이거 모른다. 이거 강인함 뜨면 모른다. 짠! 아! 아! 장미 쓰레기 됐네. 야, 번악의 아픔에 여, 의학이 십사인데 이게 실패하는 말이 안 된다, 이게. 됐다.
됐다, 됐다. 사이보그 장미 된다. 우리, 우리의 정착지의 희망 장미가 결과적으로 강인함을 뽑지 못했어요. 그래서 장미는 아마 유학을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강인함이 아닌 애가 왜 뱀파이어가 되죠? 장미는 다른 곳으로 유학을 가야 될 것 같아요. 강인함이 없으면 잘 키울 필요가 없어요. 얘 로즈, 요 장미 이름 굉장히 좋았는데 얘를 내보내면 근데 림월드 데이터에서 사라지는 게 아니고 나중에 한 번 더 등장합니다. 운이 좋으면. 내보내면 어, 버려진 정착민 돼 있는데 전혀 슬픈 일 아닙니다. 저는 슬픈 일 아니에요. 변방계라는 곳이 버리는 게 없는 거예요. 다 자기가 자기 알아서 사는 곳이 바로 요 변방계라는 곳입니다. 어, 아시겠죠? 장미는 나중에 다음 <laughs> 디엘씨가 나오면 한번 보는 걸로 하는 게 좋지 않을까. 마스크 잘 끼고 가라. 감기 조심해라. 장미 유학, 유학 가야지. 청년기 미국으로 해라. 아메리칸 드림 성공해라 가서. 그리고 죄책감이 전혀 없네요. 일반적인 림월드예요. 애를 버리는 게 아닙니다. 어, 유, 유아를 버리는 게 아니고 내가 다 키운 애를 이제 림월드 변방계식으로 대우를 하는 거죠. 이제 성년이 됐기 때문에. 어, 죄책감 전혀 없죠. 어, 독립해야죠. 어, 열세, 변방계 열세 살이면 어, 독립할 나이입니다. 장미 그리고 거터 딸 아닙니다. 어, 그냥 친구입니다. 유전자 빼자고. 제노그램 흡수. 제거되면 그녀를 엔터 엔터를 하-, 계속 하고 싶다고. 이거 죽는다는 건가? 아니! 아니! 야, 관, 관 하나 짜봐라. 대리석 관으로 하나 짜봐라. 이 기계 매정한 새끼. 바로 화장하려고 운반하네, 여기. 장미를 위한 인간 토장 시작. 아, 축제인가요? 장례식입니다. 장미, 미국, 죽음이라고 설명이 돼 있네요. 장미가 있어서 요런 거 다 만든 거지. 장미 근데 나무 아기 장식이랑 나무 장난감 상자는 왜 가지, 가지고 놀지도 않았냐, 이거. 이거 왜, 왜 이거 안 가지고 노는 거야? 어.